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 변화와 일기예보. 자, 첫 시간 기단입니다. 어, 기단이란 우선 말뜻을 알아볼까요? 기단할 때 기자는 기운 기자이고 단은 덩어리 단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운이 모여있는 기운 덩어리이다 라는 느낌이 되겠죠. 학습 목표를 봅시다. 기단의 성질을 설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그러면 우선 기단이 뭔지 봅시다. 어, 이게 아래쪽 만화를 보면은 음, 우리 기상캐스터가 기단의 영향을 받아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어, 이런 기상예보 많이 봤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기단 무엇인지 봅시다. 대륙이나 해양과 같이 넓고 평탄한 지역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자, 넓고 평탄한 지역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 그쪽 대륙이나 해양의 성질을 어, 가진 공기 덩어리가 형성됩니다. 즉 기온과 습도가 균일해진 공기 덩어리가 형성된다. 이것을 기단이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어, 이러한 기단은 네, 바로 발생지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고위도 지역에서는 기온이 낮고 저위도 지역에서는 기온이 높습니다. 또 대륙, 그 다음에 해양은 각각 습도가 다릅니다. 아래쪽 기단의 성질을 통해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작은 실험실 문제 풀어보겠습니까? 자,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높은 계절은 칠월, 팔월이죠. 여름이 됩니다. 여름. 해양에서 해양은 습하죠. 습하다. 그래서 습한 곳이 바로 계절은 여름 계절이 우리 습하게 되겠습니다. 오른쪽 페이지 봅시다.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어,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은 크게 네 가지 기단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 우선 위도별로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위도별을 보면은 이 시베리아 기단과 오호츠크의 기단은 고위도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양쯔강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은 저위도에 위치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기단의 공기 온도를 알 수 있겠지요. 고위도에 위치한 기단들은 한랭, 즉 차갑다. 저위도에 위치한 기단들은 따뜻하거나 매우 덥습니다. 즉 온난하거나 고온입니다. 온도가 높다. 이번에는 대륙과 해양별로 구분해 보도록 할까요?
시베리아 기단과 양쯔강 기단은 대륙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오호츠크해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은 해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대륙에 위치하고 있으니 건조한 공기일 것이고 해양에 위치한 공기들은 습한 공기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방금 이야기한 것을 교과서를 통해서 정리해 봅시다. 우리나라는 대륙과 해양의 경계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계절에 따라 영향을 받는 기단이 다르다. 그러면 이제 어, 계절별로 기단을 알아보면 되겠죠. 겨울에는 시베리아 기단, 그 다음 여름에는 북태평양 기단, 그 다음에 봄과 가을에는 양쯔강 기단, 그 다음에 초여름에는 오호츠크해 기단, 그 다음에 초여름이 지나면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으로 장마철이 시작됩니다. 어, 요거 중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오호츠크해 기단과 북태평양 기단 이 두 개가 만나서 우리 장마를 만들어냅니다. 적도 기단 볼까요? 어, 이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기단은 아니지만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입니다. 자, 주변에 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태풍이라는 영향을 주는 기단, 바로 적도 기단이 되겠습니다. 어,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정리해보면 되겠지요. 자, 아래쪽에 배운 내용 이야기 풀어봅시다. 대륙에서 발생한 기단은 해양에서 발생한 기단보다 습도가 낮겠죠. 우리나라의 무더위를 가져온 기단은 바로 북태평양 기단이 되겠습니다. 북태평양 기단이 되겠다. 태평양에 있는, 북쪽에 있는 태평양에 있는 기단이 되겠습니다. 북태평양 기단. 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이번에는 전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전선할 때 전자는 어, 우리 앞전자입니다. 전선할 때 전자는 앞전자이다. 그 다음에 선은 선선자입니다. 어, 앞에 있는 선? 무슨 뜻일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장마 전선이 북상하면서 자, 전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상캐스터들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전선이 뭘까? 우리 전봇대에 있는 그 전선을 말한 걸까요? 자, 아니겠죠? 어, 전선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자. 학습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전선 주변의 날씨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전선의 종류와 전선 주변의 날씨에 대해서 알아야겠습니다. 그럼 우선 전선이 무엇인지를 알아볼까요? 전선이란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이 만나면, 자, 처음에 잘 섞이지 않습니다. 어, 두 기단이 만나면 잘 섞이지 않고 경계면이 형성된다. 이러한 경계면, 이 차원의 면을 경-, 전선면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면이, 면과 면이, 진 전선면과 지표면, 면과 면이 만나면 선이 이루어지겠지요. 우린 이것을 전선이라고 합니다. 그림을 통해서 볼까요? 그림 오십이를 봅시다. 어, 여기 보면은, 어, 요러한 면이, 지금 전선면이 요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표면과 만나는 곳, 바로 요곳, 이곳이 전선이 되겠지요. 전선면과 전선을 구분하여 어, 알아야 되겠습니다. 전선의 종류에는 온난전선, 한랭전선, 폐색전선, 그 다음에 정체전선이 있습니다. 아래쪽 실험 봅시다. 작은 실험실입니다. 여러분들 읽어보겠습니까? 자, 칸막이를 천천히 들어올려보자. 들어올리게 되면 찬물과 따뜻한 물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우리 찬물은 어떻습니까? 온도가 낮지요? 온도가 낮기 때문에 얘는 밀도가 큽니다. 반면에 따뜻한 물은 밀도가 작습니다. 그래서, 어, 밀도가 큰 물이 아래쪽으로 파고들고 밀도가 작은 물은 위쪽으로 떠오르려고 하겠지요. 자, 그러면 정리해서 적어볼까요? 찬물은 따뜻한 물의 아래쪽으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은 찬물의 위쪽으로 움직인다. 찬물은 아래쪽으로 움직이고 따뜻한 물은 위쪽으로 움직인다. 자, 그 다음 밑에 거 봅시다. 위로 올라가는 것은 예, 따뜻한 공기입니다. 어, 이 질문은 지금 보면 우리가 물에 대해서 실험을 한 다음에 공기에 대해서 개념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물에 대한 질문을 물에 대한 실험을 통해서 공기에 대한 개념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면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개념을 이용해서 아래쪽 한랭전선, 전선의 여러 종류 중에 첫 번째 종류인 한랭전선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어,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 쪽으로 이동하면 따뜻한 공기 아래로 파고든다. 자, 찬 공기가 이동합니다. 찬 공기가 이동해서 파고들 때 한랭전선이라고 합니다. 자, 찬 공기가 이동하는 것이다. 이때는 기울기가 급합니다. 파고들으니까 기울기가 급하겠지요. 그래서 따뜻한 공기를 밀어 올린다. 밀어 올리기 때문에 좁은 지역에 적운형 구름이 생기고 좁은 지역에 소나기성 비가 내립니다. 우리 적운형 구름은 소나기성 비를 내리게 하지요.
우리는 편서풍 지대에 위치하다 보니 자, 한랭 전선의 서쪽 지역은 찬 공기 영향을 받으므로 동쪽 지역보다 기온이 낮다. 글을 통해서만 보면 힘듭니다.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그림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한랭 전선의 그림입니다. 볼까요? 일단 바람을, 바람에 대한 것부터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는 어, 편서풍 지대에 위치하니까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래서 서쪽에 있던 찬 공기가 서쪽에 있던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하게 되면 성질이 다른 공기가 만나지요. 만나기 때문에 전선, 찬 공기가 이동하니까 한랭전선입니다. 따뜻한 공기가 밀려 올라가게 돼서 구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전선이 편서풍을 타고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겠습니다. 편서풍이 이동하게 되면 어, 전선이 이동하게 되면 전선이 원래 있던 자리는 그 전보다 찬 공기 영향을 받음으로 기온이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어, 온난 전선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온난 전선은 한랭 전선과 반대입니다. 온난 전선은 따뜻한 공기가 이동한다. 따뜻한 공기가 이동하는 것입니다. 볼까요? 서쪽에 있던 따뜻한 공기가 편서풍을 타고 차가운 공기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갈 때 천천히 올라가게 되겠지요. 아, 자, 아까 전에는 찬 공기가 파고드는 것이고 이거는 따뜻한 공기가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층운형 구름이 생기게 되고 넓은 지역에 지속적으로 비가 내리게 된다. 마찬가지 전선이 지나고 나면 전선 지역이, 즉 비가 내리고 난 다음에 전선 지역이 지나고 나면 어, 기온이 높아지겠습니다. 자, 우리 그 온난 전선과 어, 폐색 전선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선 한랭 전선부터 보도록 합시다. 어, 한랭 전선은 지금 보면은 음, 차가운 공기가 이동하지요. 그래서 자, 표시하는 방법 보도록 합시다. 전선을 그리고 차가운 공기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오른쪽에다가 세모를 그려줍니다. 자, 됐습니까? 이번에는 온난전선입니다. 자, 온난전선은 따뜻한 공기가 이동하지요. 자, 따뜻한 공기가 이동하니까 이동하는, 자, 전선을 그리고 이동하는 방향, 바람이 부는 쪽으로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그려주면은 온난전선을 표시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폐색전선과 정체전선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한랭전선은 온난전선보다 이동 속도가 빠르다. 자, 한랭전선이 빠릅니다.
따라서 어, 한랭전선이 온난전선을 따라잡아서 겹치는 경우에는 폐색전선이, 자, 한편 이제는 어, 이 두 기단이 서로 비슷하여 움직이지 않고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경우에는 정체전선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대표적인 정체전선이 바로 장마전선입니다. 중요합니다. 북태평양 기단과 오호츠크해 기단의 영향을 받아서 장마전선이라는 정체전선이 형성됩니다. 일 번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 아래로 파고들 때 생기는 전선은 예, 한랭전선이 되겠지요. 한랭전선. 그 다음 온난전선이 통과한 직후, 자, 온난전선이 통과하면 따뜻한 공기가 따뜻한 공기가 이동하는 거니까 기온은 상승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우리가 학습 목표에 잘 도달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우리 여기서 학습 목표는 첫 번째, 전선의 종류. 자, 전선의 종류에는 온난, 한랭, 폐색, 정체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선 주변의 날씨. 온난 전선 주변의 날씨는 어떻습니까? 예, 층운형 구름에 의해서 비가 오랫동안 오다가 지나고 나면 기온이 상승. 한랭 전선은 소나기가 오다가 지나고 나면 시원해지지요. 그 다음에 정체전선이 생기면 예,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장마 같은 것이 대표적인 정체전선에 해당합니다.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어, 분량이 좀 많았습니다.